인하대 주승환교수 반도체 패키징 HBF라는 새로운 메모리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 메모리로 나왔고 방식은 hybrid bonding을 사용하는 그런 메모리가 되겠습니다.
저는 인하대학교 금속 반도체 소재 및 첨단 제조 공정연구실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래는 연락처와 제가 하는 일이 되겠습니다.
현재 반도체 패키징 인력 양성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기술 전문 인력 양성 사업으로 소재 부품 장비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산업 밀착형 전문 인력 양성 및 산학협력 인력 양성 생태계 조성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패키지와 테스트 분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는 분야에 대한 패키징 등 여러 가지 실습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HBF하고 HBM의 차이는 Sandisk에서 이제 발표된 방식인데, D램 die를 여기 D램 die를 쌓는 대신에 그 낸드 메모리 die를 쌓는 그런 방식이고, TSV 사용하고 현재 micro bump를 사용하는데 둘 다 이제 hybrid bonding으로 갈 거로 예측하고 있고요. 현재 16단을 쌓고 TSV 사용하는 거 이런 면에서는 다 같고 die만 다른데 die가 D램은 빠르고 이 낸드 메모리는 늦고 D램은 전원 꺼지면 없어지고 그 HBF는 전원이 켜지면 전원이 꺼져도 데이터가 그대로 갖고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AI 메모리 반도체에서 그 HBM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류의 이제 제품인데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요건 시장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 물건으로 보여지고, 그리고 요게 많은 영향을 미칠지도 봐야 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냥 알기 쉽게 얘기하면 그 HBM 대신에 HBF라고 낸드 메모리 싼 거고, 그 싼 메모리는 BiCS라는 그런 D램 대신에 BiCS라고 불리는 기술을 사용한 낸드 메모리를 사용했고 16단을 쌀 수가 있고 CBA라는 웨이퍼 bonding을 사용하는데 이게 TCB bonding하고 hybrid bonding으로 이제 바뀔 거라고 보고 있고, 16단을 쌓다 보니까 이제 ultra low die warpage 변형이 생길 수가 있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많은 AI player들이 이걸 사용할 거라고 여겨지고 있고요. 아키텍처는 계속 개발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HBM은 총 192기가를 쌀 수가 있는데 HBF를 사용해서 GPU를 만들면 이제 4테라까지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똑같이 8단을 했을 때. 뒤에 이제 자세히 비교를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HBF하고 HBM을 비교하면 연결 방식은 TSV라는 거를 사용해서 위아래를 연결하고요. 적층했을 때 적층 물질은 BiCS 3D NAND flash를 사용하는 게 HBF고, 그래서 flash에 F가 붙은 거고 D램 die 사용하는 게 이제 HBM 되겠습니다. 방식은 CBA라고 하는데 CMOS Direct Bonded to Array, Y가 빠졌네요. 그리고 이제 W2W hybrid bonding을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건 결국 TCB하고 hybrid bonding 사용하는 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단수는 현재 16단인데 512기가로 했을 경우 계산해 보면 4테라까지 뒤에 나오죠. 그리고 HBM은 12단을 하는데 사용하고 16단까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GPU를 넣었을 때 4테라고 HBM은 192기가가 되는 게 이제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은 앞에서 설명한 거랑 똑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 대역폭은 당연히 낸드 메모리니까 D램 die보다는 속도가 낮겠죠. 그래서 HBM은 stack당 성능이 128기가인데 3E의 경우 다음에 나올 거의 경우는 1테라까지 하니까 속도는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용은 HBM만 사용하다가 이제 HBM하고 HBF를 혼용 사용할 것으로 여겨지고, GPU에서 현재 HBM이 혼자 사용되고 시장은 GPU, PC, 스마트 기기까지 갈 거라고 보고, 이게 그림은 앞에 설명드렸던 모양입니다. <clears throat> 용도는 속도가 낮아 읽기 집약적이고 대역폭 중심적인 AI 추론 적용에 적합할 것으로 보이고 HBM을 보완하는 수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문제점은 쓰기를 계속 쓰면 이제 플래시 메모리 문제가 있죠. 그래서 쓰기 내구성 문제하고 D램 수준의 이제 지연이 낮은 속도가 빨라야 된다는 거죠. 가격은 유사한 비용 수준에 비해서 8에서 16배 용량을 제공하면서도 HBM과 대역폭과 유사한 성능을 구현하려는 게 이제 목적이니까 가격은 메모리 용량에 비해서 싸다고 보시면 되고, 회사는 웨스턴 디지털의 Sandisk가 이제 하고 있고 SK 하이닉스와 삼성 마이크론이 주도적으로 HBM을 하고 있습니다. 출처는 인하대 제조혁신대학원 주승환 교수의 연구실에서 나왔고, 문의 있으신 분은 이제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